여러분 안녕하세요, 곰젤리입니다. 오늘은 또보보이 탱크가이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포와 토끼를 빼줍니다. 자, 이제 됐죠? 네. 팔을 위로 올려줍니다. 자, 팔을 위로 올렸죠. 이렇게 위로 올렸으면 이제 다리를 이제 올려주셔야 되는데, 다리와 이 몸통을 같이 올려주십니다. 자, 이렇게 올렸죠. 자, 접어주십니다. 벌려주시고 팔도 내려주시고, 자, 이렇게 됐으면 그냥 180도를 돌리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 토끼에서 얼굴을 올려주시고 꼽아주시기만 하면, 대포도 여기다 꼽아주시고 됩니다. 탱크가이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보시다시피 자동차 모드로, 자, 이제 탱크 모드로 조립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이 대포와 토끼를 빼줍니다. 네, 토끼를 빼고 얼굴은 반드시 내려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자, 다리를 반대로 모아주시고 반대로 접어준다. 자, 그리고 여기 팔 보이시죠? 이렇게 180도로 돌려주십니다. 그냥 여기서 돌린 채 올려준다. 그리고 발도 내려주시고 몸통을 접어주시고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 전에 이 팔을 내리셔야 돼요. 자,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제 여기서 발을 다시 올려주셔야 됩니다. 이거 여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냥 내려줍니다. 그냥 토끼도 꼽아주시고 대포도 꼽아줍니다. 그냥. 자, 보시다시피 불빛도 나오죠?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